지금 보시는 매물은 부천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현장입니다. 방 3개, 욕실 2개 구조이며 175세대의 17층 건물입니다. 전 세대에 막힘없는 채광 너무 좋은 현장이며 8인용 소파를 놓을 수 있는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가 설치되어 있고 대면형 주방에는 냉장고 2대 자리와 아일랜드 식탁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안방은 12자에 파우더룸과 서브 욕실이 있고 중간방과 작은 방도 9자 사이즈라 활용도 높은 방 크기입니다. 부천역, 재래시장, 대형마트 도보 2분, 버스정거장 도보 3분, 병원, 은행 등 생활 인프라 접근성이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. 실입주금은 3천만 원이며 현재 특가 할인 분양 중이니 부천 초역세권 신축을 찾으시는 분들은 꼭 보셔야 할 신축 현장입니다. 또한 저희 사무실에서는 현재 연체 중이거나 회생 중만 아니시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한 1금융 3%대 추가 대출 최대 2억까지 가능하니 이번 기회에 부족한 입주금, 사업자금, 여유자금으로 활용해 보세요. 신용점수 낮으신 분도 기대출 있으신 분들도 기대출 저희가 먼저 갚아드리고 신용점수 올려 진행 도와드리니 걱정하지 마시고 상담전화 주세요. 감사합니다.